최근 프로축구 열풍을 타고 제주로 응원을 오는 원정 팬들이 늘고 있습니다. 덕분에 경기장 주변 식당과 숙박업소들도 모처럼 특수를 누리고 있는데요. 제주에서도 프로구단과 연계한 스포츠 관광이 활성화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보도에 나종훈 기자입니다.
달리고 부딪히고 맞고 치열한 경기가 펼쳐지는 K리그1 25라운드 제주와 울산전. 제주 월드컵 경기장 응원석 한쪽이 푸른 물결로 가득 찼습니다. K리그1 축구를 보러 온 울산 HD의 원정 팬들입니다. 경기 내내 깃발을 흔들고 힘찬 응원을 보내며 원정 경기를 온 선수들의 힘을 북돋아줍니다. 이날 입장한 전체 관중은 7,300여 명. 이 가운데 1,000여 명은 울산 원정 팬들이 채웠습니다. 지난달 서울전에도 1,700여 명의 원정 팬이 제주를 찾는 등 새로운 응원 문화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저번 달에도 왔었거든요. 경기 있을 때. 그래서 그때 왔을 때 너무 시원하고 좋아서 이번에 애기랑 또 왔습니다.
새로운 응원 문화가 제주 관광으로까지 연결되며 인근 식당과 숙박업소는 반짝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녁 경기 특성상 숙박과 식사를 제주에서 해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팬분들이 와주셔서 그 날에 따라서 뭐 조금 더 늘려서 연장해서 더 테이블을 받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20% 이상은 지금 원정 그 유니폼 입으신 분 다 오시고 계시거든요. 저희 호텔도 이제 인원도 많이 늘어나고.
관건은 이 같은 스포츠 관광 특수가 반짝하고 끝나서는 안 된다는 점.
렌트카, 숙박, 먹거리, 우리 경기 보는 거, 뭐 이런 부분들까지 연계한 패키지들을 하나씩 하나씩 시도를 하고 있고요.
관광도시로 발돋움하려는 광주광역시는 이미 프로야구 기아타이거즈와 프로축구 광주FC를 연계한 지역 관광 상품을 내놓는 등 한 발 앞서 스포츠 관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나종훈입니다.